안녕하세요. 파이코인으로 스마트머니까지 파이나무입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 한 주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이제 제가 지난 주말부터 본격적으로 파이코인 매매를 좀 했죠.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시작하면서 단타 수익을 좀 만들어냈거든요. 이게 웹사이트로 보여드리면 뭐 조작이 가능하다 이런 말들이 좀 있어서 모바일로 직접 촬영을 했고요. 날짜도 보시면 뭐 3월 1일, 3월 2일 뭐 다 최근이죠. 그리고 금액을 크지 않게 다들 함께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좀 조절을 해서 매매를 했습니다. 보시면 뭐 430불, 이게 한 60만원 정도 될 겁니다. 그리고 뭐 110불, 100불, 200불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을 좀 냈거든요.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계속 수익을 냈습니다. 뭐 270불, 300불, 그리고 317불 뭐 이런 식으로 주말에 약 300만원 정도 수익을 만들어냈어요. 이거 단타로 수익을 만들어낸 거죠. 근데 이게 얼마로 시작을 한 거냐, 그게 중요하잖아요. 100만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대략 300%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낸 건데, 이만큼 지금 파이코인 차트 움직임이 솔직히 굉장히 쉬워요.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차트를 분석해서 움직임을 예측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. 시장에 참여해 있는 참여자들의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사실 이 파이코인이라는 건 그동안 이제 채굴을 통해서 모아온 사람들이 시장에 참여를 해 있고, 사실 이 코인 매매에 좀 전문적이지 않은 인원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기 때문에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 쉽다고 표현을 드리는 이유를 좀 정리를 해보면요. 첫 번째, 변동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내가 만약에 지금 봤을 때 이 지점에서 롱을 잡았어. 올라가는 거에 베팅을 했는데 내려갔다 해도 다시 내 자리를 찾아주고 익절을 할 수 있는 자리를 줍니다. 그래서 이 변동성이 좋은 코인이 선물 매매를 하기에 굉장히 좋거든요. 이런 변동성이 왜 생기냐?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시장에 참여해 있고 그 참여자들은 각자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누군가는 이 지점에서 올라가는 것에 베팅을 하고 누군가는 내려가는 것에 베팅을 하기 때문에 그 줄다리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변동성을 가지고 매매를 잘 했을 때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제가 이제 거래소 링크, 이 OKEX 링크를 영상에 달아놨잖아요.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 대략 2,000분 정도가 저와 함께 OKX에서 거래를 하고 계십니다. 근데 제가 좀 놀랐던 게요. 그 중에 1등 누구냐면 3천만 원, 대략 2만 불 정도로 시작해서 지금 55만 불, 7억 정도를 만들었습니다. 대단하죠? 근데 그 기간이 얼마나 됐냐? 일주일 만에요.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, 지금. 저도 정말 놀라긴 했는데 대단합니다. 아마 영상 보시면서 아, 이거 내 이야기네 하는 분 계실 텐데 정말 축하드리고 대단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이 구간들에서 그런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고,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요. 전체적인 단기 흐름은 지금 하락 채널, 즉 숏이 맞아요. 그래서 현물을 매수해 나가는 게 사실 좀 risky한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추세로 설정을 해놓고 그 안에서 나오는 파동을 위아래로 적절히 활용을 했을 때 충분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죠. 여러분, 3천만 원으로 7억이면요. 정말 중고차 한 대 값으로 대출을 좀 꼈을 때 수도권 대장급 아파트를 살 수 있는 돈이잖아요. 저는 이런 게 좀 현실적인 인생 역전이라고 보거든요. 파이코인을 매집해 왔었고 그로 인해서 파이코인 상장을 통해서도 돈을 좀 벌었지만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이런 기회 요소를 잘 활용해서 정말 방법이 달랐을 뿐이지 우리가 파이코인으로 무언가 부를 창출해내고 싶었던 그 과정을 밟아가고 있는 거거든요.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. 맞죠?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잘 활용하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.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, 저 또한 지금 파이 상장 후에 솔직히 단타 매매하면서 계속 수익을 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제가 몇 달 전부터 상장 전에도 말씀드렸었죠. 파이코인 상장되고 나면 그때 이 파이나무의 진짜 진가가 나오게 될 거라고요. 저는 코인을 전업 투자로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파이코인으로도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다 좀 자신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결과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. 특히 제가 이 파이코인 수익을 통해서 알트코인이 떨어져 있는 만큼 싼값에 좀 매집을 많이 진행하고 있어요. 솔라나를 좀 많이 줍고 있다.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이 돈 많이 벌고 계신 분들 계셔서 그게 정말 좀 기분이 좋고 계속해서 관점을 좀 설명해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1.6에서 7 사이에서 계속 줄다리기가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게 비트코인을 보면 비트코인이 지금 반등을 보여주다가 관세 문제며 트럼프 관련된 이슈들로 지금 또 하락이 나와주고 있거든요. 그런데 비트코인과 파이코인은 약간의 커플링 현상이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. 파이코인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좀 추종하다 보니 만약에 지금 여기 이제 83K에서 반등이 만약에 나와준다고 했을 때 비트를 추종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파이코인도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. 그러면 비트가 반등이 나올 때 충분히 지금 보시면 여기 1.9에서 2달러 사이 여기 부근까지 기술적 반등 나와줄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겠죠. 채널의 상단 부근을 터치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. 그래서 롱 포지션 레버리지 10배 정도로 좀 짧게 가지고 가볼 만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게 무시할 게 못 되는 게 지금 기준으로 2불까지 보면 20%거든요. 20% 보이시죠? 21.74%. 이게요, 레버리지 10배면 200%입니다. 시드가 바로 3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3천만 원으로 7억을 만들었던 게 이게 불가능하지 않은 게 이 구간만 잘 잡아도 200%, 내가 100만 원이면 300만 원이 되는 거거든요. 이런 구간들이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었다는 거예요. 그동안 보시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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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여기 이 부분 모든 구간이 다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었던 구간인 거죠. 그래서 일단 단기적인 관점에 대해서 약간 반등을 좀 노려볼 수 있겠다 판단이 되고요. 내려가서 1.5불이 무너지게 되면 여기서 또 숏을 잡아서 1불까지 그대로 열려있기 때문에 숏 포지션으로 큰 수익 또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보여집니다. 이게 이제 또 현물로 보는 손실에 대해서 우리가 리스크 hedging이 되겠죠. 내려가는 거에 베팅을 하는 거니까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지금 좀 참고하셔서 매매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정확한 진입 타점이나 좀 실시간 관점은 제가 여러분과 소통 창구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준비되면 거기서 바로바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원하시는 분들이 제법 계세요. 왜냐면 제가 말했던 관점대로 나와주면서 수익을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준비가 됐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 가장 먼저 들어오셔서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고요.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이상 파이코인으로 스마트머니까지 파이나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